안녕하세요. 취미가TV의 취미가입니다. 오늘은 허스크바나 성동점에 나왔습니다. 매장은 그렇게 크진 않았는데요. 비슷한 사이즈의 정비실이 이 오른쪽 편에 따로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허스크바나는 오프로드 바이크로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인데요. 저는 온로드 바이크를 생각하고 있고, 그래서 볼 수 있는 게 이 한 모델밖에 없었습니다. 비트필렌 701입니다. KTM 모기업이죠. 그래서 오랫동안 사용했던 690cc의 단기통 엔진으로 카페레이서 느낌의 외관 디자인을 한 차량인데요. 파란색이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제가 다른 동영상에서도 굉장히 많이 얘기했지만 이렇게 약간 레트로한 디자인, 동그란 헤드라이트가 너무 취향이어서 디자인으로만 봐서는 어떻게 단점을 찾을 수가 없는 바이크였습니다. 그리고 브레이크나 클러치 레버 등 파츠들이 굉장히 고급스러웠고요. 지금 보시는 거는 지금 clip-on handlebar가 아니라 이런 업라이트하게 앉을 수 있는 핸들바 설치 서비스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게 조금 더 포지션이 편안한 스파르트필렌이라는 형제 모델이 이제 솔드 아웃이 됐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원하는 소비자들을 위해서 비트필렌에 이렇게 핸들바를 장착하는 것을 지금 이벤트로 하고 있습니다. 네, 다른 거 후보가 별로 없어요. 일단은 모델이 많지 않았고 형제 모델도 이제 완판이 되어서 수량이 많지 않다는 비트필렌 701이 제가 허스크바나에서 바이크를 구매하게 된다면 가장 유력한 후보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오늘 허스크바나 성동점을 방문한 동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